오늘의 싱가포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7월 3일 토요일은 4건의 지역 감염이 나왔고요. 7월 4일은 1명, 오늘은 6명의 지역 감염이 나왔습니다. 싱가포르는 코로나와 함께 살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고 더 많은 규제들이 연말까지 더 풀릴 것이라고 기사는 밝히고 있는데요. 이유는 많은 규제들이 경제를 너무 해치고 있고 사람들이 너무 지쳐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코로나와 함께 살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백신 접종을 꼽았는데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인구의 80% 이상이 백신 접종이 되어야 하겠지만 현재 만 12세 이하는 백신 접종을 하고 있지 않으며 70세 이상의 인구 중 4분의 1만 현재까지 백신 접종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당장 80% 접종이 힘들겠지만 70%까지만 접종이 되더라도 해외 사례를 비춰봤을 때 많은 효과를 볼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올해 말까지는 만 12세 이하의 백신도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백신 접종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계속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함께 사는 것을 뎅기의 예를 들었는데요. 뎅기도 수십 년째 계속 싱가포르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작년처럼 갑자기 케이스가 많이 나오는 경우도 생기고 이로 인해 사망자가 생기긴 할 테지만 싱가포르 정부는 계속해서 그 수를 줄이고 컨트롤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노동자들의 입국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코로나가 심각한 상황의 나라에서 들어오는 해외 노동자들도 받아들여야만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청소 인력이나 건설 인력 그리고 간호사 인력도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 싱가포르에 도착했을 때 테스트를 꼭 하고 백신 접종을 하게 한다고 합니다. 올 말쯤 일부 나라들과 격리 없이 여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건 역시 백신 접종한 사람만 가능한 것이니 백신 접종을 꼭 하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부동산 컨설팅 업체에서 사무실을 빼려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대요. 많은 회사들이 사무실 공간을 줄이고 사업 운영의 주요 비용 중 하나인 임대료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다는데요. 이게 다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이제 집에서 일을 하게 되니까 점점 이렇게 스페이스를 줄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보고서에 의하면 마리나베이와 래플스 플레이스와 같은 서브마켓들이 향후 2년 동안 사무실 면적을 축소하는 회사나 기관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공실률이 높아질 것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총리가 올해 내셔널 데이 연설은 8월 22일 날 한다고 하는데요. 싱가포르 내셔널 데이 연설이 중요한 이유는 싱가포르에서 가장 중요한 정치적 연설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향후 10년 계획이나 향후 앞으로 싱가포르가 나아가고 추구하는 방향 등을 연설하는데요. 연설이 발표되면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WHO는 인도 바이러스로 인해서 세계가 현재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현재 98개국에서 전염성이 강한 인도 바이러스인 델타 바이러스가 보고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WHO는 또한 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주의를 요한다는 서명을 IOC에 보냈는데요. WHO에 따르면 유로 2020이 열리면서 축구장과 그 주변의 술집들에 모인 인파가 현재 유럽의 코로나 감염을 주도하고 있다며 올림픽을 항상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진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현재 도쿄는 5주 연속 계속해서 코로나 확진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고요. 지난주 토요일 기준으로 도쿄에서만 하루에 716명의 확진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세르비아의 한 선수도 일본 도착 후 코로나 확진 진단을 받았고요. 더 충격적인 것은 싱가포르 올림픽 선수를 취재했던 일본 기자가 후에 코로나가 확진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고진영 씨가 LPGA 우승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자 골퍼분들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